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방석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통합진보당 서울시 중원구 국회의원 김미희입니다. 지금 이 시간 광화문 네거리에서는 통합진보당 최고위원들이 내란 음모 조작 중단을 촉구하고 이석기 의원과 구속된 당원에 대한 무죄 석방을 염원하는 일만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란 음모 사건의 판결이 나오는 십칠 일 아침까지 노숙을 합니다. 국무총리님 나오세요. 총리님, 이월 삼 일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 결심 공판에서 수원지검은 일곱 명에게 도합 백오 년에 달하는 중형을 구형하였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뭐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도합 백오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정치 구형은 권력의 신호로 전락한 일부 정치 검찰의 정치 탄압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수원지검 검찰이 내란 음모 및 선동죄는 구체적인 세부 실행 계획까지 모의할 필요가 없다면서 이천사 년 이미 무죄 판결을 받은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을 유죄의 논거로 제시했는데 알고 계십니까?
뭐 구체적인 저, 논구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검찰은 이천사 년 재심 재판부가 김대중 등의 내란 음모는 전두환의 헌정질서 파괴 범죄 저지를 위한 정당한 행위여서 죄가 되지 않는다고 본 것이라면서 재심 재판부도 당시 행위가 내란 음모죄 구성요건에는 해당한다고 인정한 것으로 볼 여지가 다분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즉, 재심 재판부의 판결을 왜곡 해석한 것입니다. 총리님, 천구백팔십 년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이 검찰의 주장처럼 내란 음모죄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보십니까?
뭐 지금 재판 중인 사건에 대해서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은 이미 재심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만약 김대중 대통령이 내란을 음모하고 기도했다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 내란이라는 말입니까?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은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어 해마다 대통령을 비롯한 국가 주요 인사들이 참석하여 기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일팔 관련자들에게는 피해 보상 및 명예회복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또한 사법부에서 대법원장 등이 오일팔에 대한 법원의 잘못된 판결 등 독재 정권의 어두운 과거에 대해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한 바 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기록은 유네스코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총리께 묻겠습니다. 정부는 이것마저 부정하는 것입니까?
음, 오일팔을 왜 부정한다고 묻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일팔하고 이 사건하고 연계 짓는 거에 대해서는 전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오일팔은 내란이 아닙니다. 민주화운동입니다. 김대중 내란음모 사건 무죄 판결을 입증 근거로 제시한 검찰이야말로 스스로 이석기 의원 내란음모 사건의 무죄를 고백한 것입니다. 총리님 들어가십시오. 법무부 장관 나오십시오. 검찰은 이월 삼일 구형 의견서에서 알오가 북한과 연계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없었다. 알오
전혀 오해입니다.
나옵니까? 말씀해 보세요.
근데 말씀해 보세요.
여러 사실들에 대한 기재가
이제 오해가 완전히 풀렸습니다.
여러 사실들에 대한 공소장 기재가 있었는데 어, 그, 어, 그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은 더 선명하게 확인이 됐고 또 어떤 부분은 중간중간에 확인이 안 된 채로 전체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낸 것입니다. 그게 북과의 연계가 확인이 안 됐다 이런 취지로 그렇게 단정적으로 기재한 것이 아닌 것으로 보고를 들었습니다.
네, 장관께서 검찰의 의견서를 꼼꼼하게 읽어보지 못하셨네요. 제가 부분적으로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검찰은 북한과 연계되어 있지 않아 오히려 위험하다. 알오가 확인되지 않아 오히려 격리시켜야 한다. 라고 의견서에서 말했습니다. 이런 황당한 논거가 어떻게 가능한지 대한민국 검찰의 수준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과연 증거주의에 부합하는 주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검찰에서는 제반 자료들을 종합해서 충분히 입증이 된다고 판단하고 공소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검찰은 자주민주통일을 주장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그것이 북한에 동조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자주민주통일은 우리 헌법의 정신입니다. 유월 항쟁을 통해서 만들어진 우리 헌법은 반외세 삼일운동의 자주정신과 반독재 사일구 민주혁명 정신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평화적 통일을 사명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자주민주통일은 바로 우리나라 헌법에 명문화된 헌법 정신입니다. 자주민주통일이 북한에 동조하는 것이라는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러면 예속과 독재, 분단의 길이라도 걸어야 되는 것입니까? 천구백팔십육 년 당시에 신민당의 유성환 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우리나라의 국신은 반공이 아니라 통일이어야 한다라고 말했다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구속 기소됐던 어두운 과거가 떠오릅니다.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 주장을 무조건 대남 혁명 노선이란 노선을 추종하는 것이라고 매도하는 것은 바로 어두웠던 독재 정권 시절에 공안 검찰의 억지 궤변일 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이라고 발언하는 것은 괜찮고 야당 의원이 평화통일을 주장하면 북한에 동조하는 것으로 된단 말입니까? 법무부 장관 들어가십시오.
그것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해도 되겠습니까?
네, 말씀하세요.
지금 자주 <clears throat> 위원님께서 자주민주 통일을 말씀하셨는데 이 개념은 어, 다, 상당히 다의적으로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미 어, 여러 번 자주민주 통일 부분에 대해서 어, 그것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종합해가지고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낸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이 말 자체 하나하나가 반민주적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미로 사용됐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왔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바로 그러한 사건들은 이제 머지않아 또 무죄 판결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재심을 해야 되겠죠. 네, 들어가십시오. 내란 음모가 성립되려면 폭동 등을 모의함으로써 어떠한 결과를 불러일으키겠다는 목적이 있어야 되고요. 이러한 모의가 폭동에 대한 준비라는 명백한 인식이 있어야 되고요. 결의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재판에서 직접 청취한 오월 십이일, 오월 십이일 녹취 파일을 들어보니 그러한 내용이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국정원이 의도적으로 이백칠십이 군데를 잘못 기록해서 녹취록이 조작되었음이 재판 과정에서 폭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절두산 천주교 성지를 결전성지라고 왜곡했고 구체적 준비를 전쟁 준비라고 기록했고 홍보를 뜻하는 선전을 성전이라고 전쟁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국정원이 바꾸어서 기록한 것을 재판 과정에서 밝혀낸 것입니다. 검찰의 구형의 주요 논거는 아로가 오월 십일, 오월 십이일 모임을 통해서 내란 음모, 내란 선동을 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월 십일, 오월 십이일은 통합진보당 경기도당의 정세 강연이었으며 반전 평화를 주제로 이야기한 것이었습니다. 미국에 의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위기 상황을 공유하였고 평화 실현을 위한 실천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였을 뿐입니다. 강연 참가자의 반이 여성이었고 아이들이 함께 참여한 자리에서 내란을 결의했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검찰은 아로의 실체를 파악하지 못했으며 북한과 연계성도 확인하지 못했다고 검찰의 구형 의견서에서 적었습니다. 아로의 실체에 대한 유일한 증인인 국정원 협조자도 검찰 진술을 번복하면서 경험에 비추어 보아서라든가 추측해서 한 말이라고 변명하는 등 실체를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아로가 실재하려면 명칭, 강령, 조직체계, 조직규율, 가입 절차가 있어야 합니다.
국정원 협조자는 이천십 년 국정원 진술에서는 명칭을 내일회라고 했다가 이천십삼 년에는 아로라고 번복하고 이천십삼 년에는 강령이 없다고 했다가 이천십삼 년에는 강령이 있다고 하고 조직체계상 총책도 이름이 바뀌는 등 검찰의 주요 공소 사실에 대한 진술을 법정에서 번복하였습니다. 검찰은 아무런 입증을 하지 못하였고 아로의 실체가 불분명하여 더욱 위험하다는 황당한 논리를 도합 백오 년이라는 구형의 근거로 제시하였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이석기 의원의 최후 변론처럼 토끼에게 없는 뿔을 찾아내려는 정치 검찰을 앞세운 현 정권의 정치 탄압입니다. 제가 이석기 의원의 최후 진술의 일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약 음모가 있었다고 한다면 저의 내란 음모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박근혜 정부의 영구집권 음모가 있었다고 하는 게 사실에 부합할 것입니다. 검찰은 저를 들어본 적도 없는 이른바 아로 총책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토끼에게서 뿔을 찾는 격입니다. 우리 사회가 없어지지 않는 한 진보 정치는 언제나 살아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말이 이석기 의원의 최후 진술에 들어있습니다. 이석기 의원은 당장 무죄 석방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당원도 무죄 석방되어야 합니다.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마음과 힘을 모아주십시오. 다음은 십팔 일 정당해산 심판 헌법재판소의 이 차 변론기일 공판을 앞두고 이 정당해산 심판 청구의 부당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법무부 장관 나오십시오. 심재철 의원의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 정당 해산 청구의 주요 논고로 언급한 내용 중에 아로가 북한과 연계되었다고 주장하셨네요. 이월 삼 일 검찰의 구형 의견서에서는 아로와 북한의 연계성을 확인하지 못하였고 아로의 실체도 확인하지 못했다고 했는데 어느 주장이 맞습니까?
조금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연계가 돼 있는, 돼 있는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판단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검찰의 의견은 연계도 확인하지 못했고 실체도 명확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법무부 산하 기관인 검찰과 법무부 장관의 주장이 정반대인 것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전체 기록 중에 일부를 그렇게 전부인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 것은 좀 유감입니다.
이혜연 의원의 질문에 대한 답변 내용 중에 아로 조직에 가입된 조직원이 백수십 명이나 되는 것으로 보고했다라고 언급했는데 아로의 실체도 밝혀내지 못했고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국정원이 인지했다고 하는 이천십 년부터 오 년 동안 조사와 수사를 했지만 기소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법무부의 통합진보당 해산 청구의 주요 논거의 하나는 통합진보당의 강령에 적시된 진보적 민주주의가 북한에서 쓰는 말이기 때문에 북한을 추종하는 것이고 위헌이라고 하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럼 장관께 묻겠습니다. 진보적 민주주의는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도 쓰던 말입니다. 같은 표현이 문제라면 미국도 루즈벨트 대통령도 북한을 추종했다는 말입니까?
어떤 의미로 이 진보적 민주주의라는 말을 사용을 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진보적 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는 진보민주당, 영어로 Progressive Democratic Party 등이 프랑스를 비롯한 많은 나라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들도 북한을 추종했다는 말일까요? 노무현 전 대통령도 자신의 저서 진보의 미래에서 진보적 민주주의가 제일 좋은 것이라는 말을 두 차례나 했습니다. 장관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용어를 사용했는데 어떤 의미로 사용했는가, 또 실제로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어서 어떻게 행동으로 나타났는가 하는 것은 다 다양합니다. 저희는 그중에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지금 지적을 한 것입니다.
네, 법무부는 마치 법무부의 논리에 의하면 노무현 전 대통령도 북한을 추종하고 위헌적인 발언을 했다는 뜻으로 그렇게 헌법재판소에 제출한 의견서에서 썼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나의 생각과 다른 생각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민주주의입니다. 권력자가 정치적 견해를 달리하는 야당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은 민주정치의 최소 요건입니다. 독재 정치의 첫째 징표는 권력자가 야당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탄압하는 것입니다. 독재 정권은 야당의 활동을 억압하고 심지어 강제 해산시키기도 한다는 것이 역사의 증언입니다. 통합진보당 강제 해산을 밀어붙이는 것은 이 정부가 독재 정권으로 회귀하고 있다는 징표입니다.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중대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입법부의 일원으로서 참담합니다. 법무부 장관 들어가시고 국무총리님 나오십시오.
헌법재판소에 정당해산을 청구한 것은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이승만 정권은 공보처의 행정처분으로 조봉암 선생의 진보당을 해산했습니다. 그래서 제이공화국 헌법을 만들 때 행정부가 자의적으로 정당을 해산하지 못하도록 정당 해산에 대한 조항을 별도로 넣게 된 것입니다. 독일은 극우 나치 정당을 막기 위해서 정당 해산 제도를 도입했지만 우리나라는 정당 보호를 목적으로 도입한 것입니다. 그러나 작년 십일월 오일 해외 순방을 떠난 박근혜 대통령이 영국에서 전자결재로 승인한 정당 해산 심판 청구는 자신과 생각이 다른 정당을 범죄시하는 독단 말고는 그 어떠한 논리적 정합성도 민주주의에 대한 기본 인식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북한의 지령으로 강령을 채택하고 지도부를 선출했다는 법무부의 청구 요지에 대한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정부는 거짓 논거로 국민을 우롱하는 정당 해산 청구를 즉각 철회하기 바랍니다. 총리님, 정당 해산 청구를 정부가 했지만 필요한 경우에 철회할 수 있지요?
예, 지금 김 의원께서 쭉 얘기하시는 걸 들으니까 아, 여기가 무슨 아로 사건 어, 재판장이거나 헌법재판소 같은 느낌이 납니다. 아, 그 문제는 헌법재판소와 법원에서 판단하도록 맡겨두는 것이 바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예상한 답변을 하셨네요. 제가 묻는 것은 정부가 헌법재판소에 정당해산 심판 청구한 것을 철회할 수 있느냐라고 물은 것입니다. 이것은 정부의 의지에 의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정, 정부가 해산을 해야 되겠다고 해서 청구를 했는데 에, 처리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만약 철회하지 않는다면 헌법재판소에서 고언과 역사를 믿고 반드시 기각 판결을 내릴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총리님 들어가십시오. 작년에 대선에서 국정원을 포함하여 국방부 등 총체적인 관권 부정선거가 벌어지고 수만의 국민이 거리에서 촛불을 밝히며 이에 호응하여 국정원 국정조사를 국회에서 합의하고 원세훈, 김용판을 기소하였는데 지난 이월 육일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이 일 심에서 선거법 관련하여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경찰청에서 증거를 인멸, 인멸하고 댓글은 없다며 조사 결과를 허위로 발표하며 관권 부정선거에 정점에 섰던 김용판을 무죄 선고한 것을 우리 국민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세간에는 유증무죄,
음, 아까 시간 다 포함해서 조금도 손해가 나지 않게 다 해드렸는데 마무리하시면 어떨까?
그럼 추가하는 시간이 다시 더해졌나요?
응? 다 됐어.
한 삼십 초 정도 발언이 소리가 안 났었습니다.
아, 그까지 다 감안해서.
삼십 초를 추가하셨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아까 참 추가했네. 다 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마무리 발언은 마이크 없이 하겠습니다. 세간에는 유증무죄, 무증유죄라는 신조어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습니다. 민심에 반하는 폭거는 권력의 자멸을 초래할 뿐입니다. 만약 시월 유신이 반복된다면 유월 항쟁도 부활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